자, 여러분 업데이트 상세 안내가 떴습니다. 이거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PV 영상이 올라왔었죠. 엘리시아입니다. 예, 캐릭터 일러스트는 볼수록 매력적이죠. 흑발, 장발의 캐릭터 모델링 이쁩니다. 세부 능력치를 보면 일단 평타는 그냥 단일 피해, 피해량 상승 이겁니다. 근데 일반 스킬 하나가 물리 공격력의 80%만큼 1차 피해, 그리고 고정 피해가 들어가네요. 추가로 피해가 총 2번이라는 이야기겠죠. 한 번, 그 다음에 물리 고정 피해 한 번. 여기 스킬 강화를 하면 고정 피해가 1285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냥 얘 속공만 올려도 1285 고정으로 들어가는 거죠. 뭐 치명타하고 상관없이. 여기서 포인트가 물리인 것 같습니다. 밑에 침묵 50% 확률, 스킬 강화를 하면 60%로 올라갑니다. 광역 침묵. 이게 CC기는 아니지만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거든요. 괜찮죠? 밑에 별빛 낙하, 핵심 스킬이죠. 2번 스킬, 물리 공격력에 100%만큼 1의 피해가 있습니다. 피해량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런데 대상의 턴제 버프 감소 2턴이 있습니다. 이거 100% 확률입니다. 그 다음에 빗나감 확률 증가가 100% 확률로 이게 부여가 됩니다. 이거 챈슬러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 빗나감 확률 증가는 100% 확률로 부여가 되는데 빗나감 확률이 36%입니다. 스킬 강화를 하면 얘가 48%, 약공 세팅을 안 하면 공격이 제대로 되지가 않을 거예요. 한때 린, 매혹 이것 때문에 약공 메타가 막 일어났다가 최근에는 약공 메타가 좀 주춤한 경향이 있었죠. 방덱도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였고, 근데 얘가 나온다. 빗나감 확률 때문에 약공을 신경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6초월 턴제 버프 감소가 3턴입니다. 이거 진짜 포인트예요. 턴제 버프 감소가 보통 2턴이었단 말이에요. 3턴은 그냥 상대 불사나 이런 거 얄짤없이 터트릴 수가 있고, 피해 무효화 이것도 턴제 버프 감소의 영향을 받거든요. 버프 해제는 피해 무효화 횟수 그거를 해제를 못 시킵니다. 턴제 버프 감소는 그것도 해제를 시킬 수가 있어요. 턴제 버프가 감소되는 개념이라서 들어갑니다. 그게 3턴까지. 그리고 대망의 패시브를 보면 모든 적군 방어력 감소가 있습니다. 방어력이 20% 감소한다. 이거 기본이거든요. 밑에 스킬 강화를 하면 방어력 감소가 24%, 바네사 에이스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존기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물리 공격력에 160%만큼의 보호막이 있습니다. 3턴 지속 라운드당 1회 발동. 자신의 생명력이 50% 이하가 되면 모든 피해 면역 2턴 지속이 됩니다. 전투당 1회 발동. 이거는 로지죠. 모든 피해 면역. 보호막이 있고 모든 피해 면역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밑에 2초월 효과를 보면 모든 피해 면역 상태로 돌입을 하고 얘가 살아있으면 시전자 물리 공격력의 165%만큼 자신 생명력 회복, 전투당 1회. 그러니까 요즘에 공덱들이 바네사가 진짜 많잖아요. 여기 보면 지금 공덱에 바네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네사 자리를 어느 정도 대체를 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얘는 4인 버프 해제가 아니라 5인 턴제 버프 감소인데 6초를 하면 3턴까지도 가능하고 빗나감 확률 증가. 바네사는 쿨정이 있습니다만 얘는 빗나감 확률 증가를 써줄 수가 있고 위에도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는 침묵 효과도 있습니다. 여기에 패시브로 자체 생존기도 존재하죠. 마지막 포인트는 이거예요. 자신의 스킬 1회를 발동을 할 때마다 디버프 해제가 2개 들어갑니다. 공덱이 보면 CC기에 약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카일이나 이런 애들 기절 당한다던가 석화, 마비 이런 거 당하면 공덱의 힘이 어마무시하게 빠져요. 근데 여기에 스킬을 발동을 하는데 이게 턴제 버프 감소, 빗나감 이것과 고정 피해와 데미지, 침묵 이거를 부여하는데 그 스킬을 쓸 때마다 아군 디버프 해제가 발동이 된다. 공덱 강화 파츠인 것 같습니다. 원래 원작에서는 상태 이상 저항 이런 게 있어가지고 엘리시아가 리나 상위 호환 방덱 파츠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단 보면은 공덱에 충분히 쓸 수가 있겠죠. 방덱은 뭐 반각이라던가 이런 게 사실상 필요가 없고 아군 전체가 단단해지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 엘리시아는 공덱 파츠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규 펫 추가 4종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 능력치가 원작을 계승한 것도 있고 여기 와가지고 바뀐 것도 있더라고요. 맨 처음에 윈디 보스 취약입니다. 보스가 받는 모든 피해량 26% 증가. 자, 과금러들 잘 들으세요. 공성전, 강림 다 보스 취급이고 받는 모든 피해량 물리, 마법 다 상관없이 그냥 통으로 들어가죠. 여기에다가 잠재 능력 강화까지 한다면 받는 모든 피해량 증가. 딱 봐도 보스용 어마무시한 빠따력 나올 확률이 높겠죠. 물론 진짜 저게 맞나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1인을 보면 얘 물리 공격력 기본이 21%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높은 확률로 윈디가 보스 전에는 확실히 좋을 거예요. 퍼센테이지가 다르죠. 이 물리 공격력은 모든 공격력과 달라가지고 확실하게 데미지 딜링은 올라갑니다. 하지만 보스 받는 모든 피해량 이것도 이거 못지 않아요. 5%가 기본적으로 더 많죠. 또 보스 단서가 붙죠. 이거는 답은 정해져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멜페로, 얘는 효과 적용 확률 증가, 이거 무려 10%, 효과 적중 19%. 이러면 크리펫은 자리가 없죠. 대놓고 크리 상위 호환, 개씹 상위 호환입니다. 요즘에 총력전이나 이럴 때 직사도 많이 나오잖아요. 직사에 요거 쓰는데 효과 적중 똑같죠. 모든 공격력 12% 대신 효과 적용이 나오는 거죠.
효과 적용 확률을 증가시켜주는 건 아군 방어형 만능형 이거예요. 구세나 20%, 얘는 10%. 오야, 육성 기준이거든요. 효과 적용 확률 70% 따리가 일반 기술에 붙어있다. 그러면 그게 10%, 77%가 되는 거죠. 방어형 만능형이면 거기에다가 로지 효과 이것까지도 들어가겠죠. 얘가 있는 것과 없는 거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CC덱, 직사덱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얘가 필요하다. 그 다음 U, 에이스펫, 얘는 방어력 감소인데 받는 회복량 감소. 이거는 뭐 방덱 저격하라는 건가? 얘는 솔직히 함정카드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받는 회복량 이거는 차치하고서라도 방어력 감소 이게 포인트일 수 있습니다. 이게 유닛 패시브, 액티브 이것과 같이 합산해가지고 들어갈 것 같거든요. 방어력을 확실하게 깎아줍니다. 이거는 받는 회복량 감소가 의아한 상황이기는 한데 이거 자체로 딜이 나오나는 확인을 해봐야 알겠죠. 밑에 이거 옵션이 조금 애매하네요. 모든 공격력 증가 이런 거 조금 붙어있을 줄 알았는데 세나 1 때에는 반각이랑 모공이랑 같이 붙어 있었거든요. 확인해보니까 그렇게까지 가면은 그게 안 되나? 근데 여러분 세나 1은 방어력 감소 5, 공격력 5 막 이런 능력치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카르마 막기 확률 증가에 받는 피해량. 야, 이거 방덱 함박 웃음. 요즘에 방덱이 카일이나 이런 거 그냥 방어력 증가펫 루 또는 효과 저항 파이크 이런 걸로 한다고 했을 때 뭐 효과 저항 방덱에서 파이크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걸로 포기하고 막기 확률, 받는 피해량 이런 거 올린 다음에 방어를 조금 더 신경 쓰면서 버티게끔 한다. 리나 그 다음에 장신구의 뭐 효과 저항, 세공 이런 거를 병행하면서 그러면 더 잘 버틸 수도 있겠네요. 받는 피해량 8% 이거 감소하는 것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개 단단해질 것 같은데, 근데 파이크하고 얘하고 뭐가 더 나을지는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각종 효과들 이런 것 때문에 특히 풀마덱 멜키르 이런 것 때문에 방덱이 파이크를 많이 선호하는 상황이었거든요. 물론 룰을 썼을 때에는 그냥 단순하게 방어력만 올라가는 거라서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효과 저항 수치를 올리는 게 맞았기를 한데 이거 나왔을 때에는 이게 나을지 그게 나을지 이거는 많은 사람들의 후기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막기 확률 100% 이렇게 또 맞출 수가 있다면 그러면 진짜 단단해지기는 하겠죠. 자, 신규 캐릭터와 펫은 이 정도로 된 것 같고 밑에 신규 컨텐츠는 이벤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반지 원정대 사성 전설 반지 2개 주는 거죠. 모험 보상 추가 전설 영웅 엘리시아가 나온다. 선택권 wishlist 합성 임의조합 멜키르 실험실 키리엘 추가, 도감 프로필 이런데 엘리시아 추가, 일부 영웅 소환권 선택권에 엘리시아 바로 추가, 소환 합성 임의조합 부하 대상 펫 추가, 일반 펫 소환에 신규 4종 추가가 됩니다. 펫 위시 소환 예고한 대로 나옵니다. 전설 펫 4종 wishlist에 등록할 수 있다. 신규 재화 1종이 추가가 된다. 소환 100회차에서 무조건 위시 4개 중에 하나가 나온다. 딱 이거네요. 펫 위시 소환은 루비 사용을 통한 소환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이 소환권이 과금으로 나오겠죠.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신규 코스튬 3종 파괴신 관련이 나옵니다. 타락의 검, 대재앙, 끝없는 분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타이틀 로딩하면 로비 변경 0.5주년 밑에 컨텐츠 개선, 친밀도 잠재 능력 확장, 잠재 능력 3칸에서 4칸, 레벨 1, 이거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5칸 아니라서. 무한의 탑 확장 난이도 개선, 300층까지 만능 지원, 방어, 마법, 공격형 사용 제한이 이렇게 있습니다. 해당 역할군을 제외한 영웅들만 입장 가능하다. 200층까지는 능력치 배치 조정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상품 안내로 넘어가네요. 잠깐만, 신규 펫 4종 저거 게임 플레이 관련해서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과금 상품만 나오고 별게 없네요. 뭐 새로운 컨텐츠는 못 나온다고 하더라도 편의성 개선이나 이런 것 좀 두둑하게 나오면서 펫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편의성 개선이 확실하게 안 되어 있는데 뭐 프리셋 30개 확장이라던가 이런 것들, 총력전 덱 제출 고정 이런 것도 없고, 그거 고정한 다음에 풀리는 시간대 막 2시부터 5시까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중간중간에 아이템이 막 빠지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 고정이나 좀 해줘야 되지 않나? 그런 거 아예 없이 그냥 신규 캐릭이랑 신규 펫 4종, 펫 위시 소환 이런 것만 나온다고? 야, 이거 뭐냐? 세라패스 상품이 재출시된다. 모험성장, 픽업 소환, 펫 소환 릴레이 상품 재출시가 된다. 펫 위시 릴레이 상품이 추가가 된다. 역시 과금 패키지 추가죠. 고속 성장 상품 추가, 엘리시아 5초 되면 나오는 거. 주간 pet wish special 상품 추가 바로 나오죠. 기간. 네, 정확하게 예측을 했습니다. 0.5주년 기념 소환 및 0.5주년 세나 페스티벌 패키지 상품 추가, 유료 상점 특별. 세부 내용은 지금 안 나와 있네요. 세라 페스티벌 패스 여기 요렇게, 카일 코스튬 여기 밑에 요렇게 알아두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0.5주년 기념 소환 이용권은 이벤트 종료 후 사용이 불가능하다. 이거 천장 게이지가 있는데 이것도 설마 뭐 구세나 이런 건가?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특별 이벤트나 막 이런 거면은 구세나일 것 같기는 한데. 일부 상품 판매 종료, 시스템 개선 및 수정, 컨텐츠, 영웅, 상품, UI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신규 펫 효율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엘리시아 저거 공덱에서 필수 파츠 같은데 돈은 확실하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편의성 개선이 아예 없는 게 약간 성 나가기는 한데요. 여기 자기 보면은 한탕게임 맞나본데 이런 반응. 편의성 콘텐츠 패치 없으면서 과금만, 콜라보 내용 없고 펫 위시에다가 0.5주년 기념 패키지를 사야 되네. 패키지 말고는 0.5주년 관련이 딱히 없는데 애매하다 여러분. 예, 그렇습니다. 약간 좀 성나갈 요소들이 좀 보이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윤쿵쿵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 안녕.